안녕하세요, 상호예요. 오늘은 이렇게 또 제가 구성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 이번에는 제작랜박 대량양도 이땅콩이니 삼 점 영 구성 영상이고 이분은 키치인스랑 키치포카로만 구성해달라 하셔서 그렇게 구성해드렸어요. 그러면 바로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대량양도라서 네 배로 들어가고요. 일단은 바나나 포카랑 이거 초코 포카 이백오십 장씩 해가지고 오백 장 들어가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고양이 포카랑 곰, 파랑 곰돌이 포카 해가지고 이백오십 장씩 오백 장 들어갑니다. 그래서 총 포카는 제가 천 장을 맞춰드렸고요. 그 다음에 이거 곰돌이 쿠키 백 장, 고양이 치즈 백 장, 하트 곰돌이 백 장, 이거는 도넛이고요. 백 장, 피자 백 장, 여기다가 해줄게요. 그 다음에 핫케이크 곰돌이 백 장, 핑크 곰돌이 백 장, 젤리 백 장, 브라우니 곰돌이 백 장 해가지고 들어가고, 이렇게 해서 이땅콩이님 제작랜박 대량양도 삼 점 영 구성이었고 마지막으로 쿠폰도 이렇게 세 장이 들어갑니다. 이런 식으로 구성 영상 마치도록 할 거고, 어, 제작랜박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와주세요. 그러면 이상 마치도록 할게요. 안녕!